바로 14번째 횃불캐를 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 문 열고 달려보죠. 저번에 그 시간 재가지고, 예, 한번 오도 안 받고 한 방에 그냥 해보려다가 실패했는데요. 이번엔 좀 더 정교하게가 아니라 이번에는 바바를 내보내고, 아무래도 바바가 있으면은 뭐가 필요한가? 증오가 필요하구나. 바바가 있으면 아무래도 그 뭐죠? 그게, 예? 몹들 피통이 좀 커지니까 좀 번거로운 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바바 쫓아내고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횃불도 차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트리스트함에 갈 때만 빼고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모로 이제 최적화로 가는 거죠. 메트론스텐이 저기 있는데요. 과연 어느 위치에서 나올지, 좀 위치가 좀 괜찮게 나와줘야지 좀 괜찮은데, 거지 같은 몹들과 나오면은 피곤하죠. 자, 시작! 바로 달립시다. 자, 메트론스텐 여기부터. 자, 텔포 아멜이죠? F4. 텔포도 다 충전돼 있어요. 저번에 다 해놨으니까 최대한 충전을 해놨습니다. 자, 앰플만 안 걸리면 되는데, 아우씨, 아프기도 엄청 아파. 와, 농담이 아닌데? 아우씨, 라이프 탭으로 간신히, 간신히 피를 채웠습니다. 저게 포션으로 피 채우는 게 한계가 있어요. 피통이 워낙 커가지고 뭐 웬만큼 차지도 않아요. 여기다. 아이씨. 잠깐, 잠깐, 잠깐. Conviction. 안돼, 안돼. 저거는 좀 어떻게 해야 됩니다. 일단 여기 좀 정리 좀 하겠습니다. 여기 좀 깔끔하게 정리 좀 하고 여기서 잡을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저 Conviction 애가 안 딸려와야 되는데. 됐어. 여기까지 봐. 됐어요. 됐습니다. 자, 이 정도면 마무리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바바 안 내보냈네.
지금 8분 남았거든요. 자, 내보내버렸습니다. 자, 근데 이게 그 순간에 좀 약해지려나 모르겠네. 몹들 피통이 언제 적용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미 한번 접촉을 했기 때문에 적용이 될지. 자, 8분 남았습니다. 자, 8분 내로 그 이주알과 디레를 잡고, 자, 트리스트란까지 마무리할 수 있을지. 이제 약도 없거든요. 포션도 없어요 이제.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즐기긴 되게 즐겨요. 뭐야.
또 보세.
디펜스는 달리니까 지금 나오진 않죠? 용광로. 용광로가 어느 쪽이냐? 이 길이 이쪽이네요. 최대한 빨리 가봅시다. 여긴가? 여기 있네. 예전에 여기 그 오블리비언 있잖아요. 한 번씩 나오잖아요. 그 오블리비언들이 예전에는 암해를 걸었어요. 오블리비언 암해가 삭제되기 전에는, 아, 여기 조심해야 되는 거죠. 네, 조심해야 되는 건데 이제는 암해가 없으니까 좀 귀찮기만 하지 그렇게 치명적인 건 없어요.
도울 일이 있는가?
자, 지금이 이제 텔포 빼봐도 되죠? 자, 어제는 얘가 또 이상한 데 있어가지고 13번째는 좀 헤맸어요. 자, 지금 대략 6분 정도 지나고 있네요. 빨리 오더 한 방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스펙이 좀 더 좋아지면은 확실하게 할 수 있는데, 이제 항상 릴리스가 문제죠. 릴리스에서 꼬이기 시작하면은 답이 안 나오니까 릴리스가 제일 아무래도 문제가 됩니다. 그 주변에 뭐 앰플, 마이트, 뭐 마이트는 특히 그 오라 사거리도 엄청 넓어요. 그래서 뭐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다 달아. 오라 몽땅 마이트 걸려요. 쫄들도 또 워낙 세놨습니까? 릴리스만 무서운 게 아니라 쫄들도 죽창 들고 찌르기 시작하면 장난 아니에요. 자, 아직 안 됐냐? 자, 5분 30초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자, 빼고.
자, 횃불은 여기서는 좀 번거로우니까 횃불은 딴 데 옮겨버릴게요. 어차피 횃불 없어도 돼요. 여기는 성가셔. 횃불 집어가지고 나올 때 또 다시 한번 와야 되잖아요. 성가시니까 일단 빼고 갑시다. 자, 판악으로 싸울 뻔했어요. 1인방이니까 훨씬 아마 수월할 겁니다. 제 추측은 그래요. 자, 4분 30초 지나고 있네요. 아직 4분 정도 남았습니다. 자, 일단 잡고. 얘들은 뭐 호구죠. 한 방에 잡읍시다 그냥. 귀찮아. 따로 잡을 것도 없어. 원탕킬 해버립시다. 예. 마나 번되는 게 좀 번거롭긴 해요. 아우. <laughs> 왜 이렇게 또 피가 잘 빠지는 거야? 어우, 또 죽을 뻔했네. 미치겠네. 뭔가 위치렉이 있나 본데? 아씨, 미치겠네. <laughs> 아씨. 아, 뭔가 위치렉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씨, 이러니까 안 된다니까. 따로 잡아야 돼. 하, <laughs> 참. 아씨. 아니, 왜, 아니, 충분한데, 홀리 쉴드 지속시간이요. 아, 미치겠네. 아, 참. 나갔다 오겠습니다. 깔끔하게. 아, 이러니까 지속시간이 문제가 돼요, 항상. 아, 이게 뭐야. 창피하게. 이게 무슨 꼴이에요, 이게.
반갑네.
아까 swap이 돼버렸나? 뭔가 하다가 swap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완도로 때렸던가 뭔가 그런 것 같은데 영상 봐보면 알겠죠?
그리고 smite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위치렉으로 인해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게 문제야. 위치렉이 생기면은 이게 못 때리고 죽을 수도 있어요. 이제 다른 원인일 수도 있지만. 어딨어 디아블로. 나를 빡치게 하는 디아블로 어디 갔어? 어디 간 거야? 또 저기서 놀고 있냐? 아마 이게 공격 속도 봐서는 라텝이 안 터졌었나? 아니면 라텝 완드로 치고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아, 참 알 수가 없네. 영상 분석해보면 알겠죠? 영상 확인해보면은 아마 알 수 있을 건데. 참, 아직도 1분 남았었는데. 아, 천천히 해도 되는 건데 왜 두 마리 한꺼번에 잡으려고. 응? 갑시다. 탈출. 튀어 튀어. 다 먹었지. 자, 까봅시다. 일단 팔라콘 아니네요. 지금 팔라코도 기쁘지가 않아요. 이제는. 자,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와, 진짜. 와, 돌겠어. 와, 진짜 이게 뭐예요? 아, 너무하네. 아. 예, 암살자, 어쌔신 6개. 어쌔신 6개, 두루 2개, 네크 2개, 두루 2개, 네크 2개, 팔라 2개, 바바 하나, 아마 하나. 와, 이럴 수가 있나? 와. 아, 또 키를 구해야겠습니다. 다행인 거는 그나마, 예, 제가 열심히 또 해가지고 중간에 카운테스만 좀 많이 돌았어요. 오늘 시간 날 때 좀 카운테스만 좀 돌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10분 지났네요. 카운테스를 좀 돌아놔가지고 공포키가 좀 더 있다는 거예요. 다행히 2개 더 있네요. 하나만 더 먹으면 됩니다. 네. 부지런히 하나 먹고 또 따보죠. 아, 미치겠네 진짜. 언제 주는 거야. 아, 진짜. 와, 이래도 되는 거야? 아, 어쌔신 6개야. 와, 이거 시리즈별로 다 먹게 생겼어. 이게 뭐야 이게. 와, 네크, 두루, 어세. 답이 없습니다. 아예 그냥 개인으로 옮겨버리자. 네가 들고 다녀라. 아, 진짜 이럴 수도 있나요?
갑갑합니다. 깝깝해. 아, 내가 한번 죽기까지 했는데 이게 뭐야. 아, 진짜. 자, 일단 닥치고 또 좀 더 돌아보죠. 또 좀 더 돌아가지고 키를 구할 수 있으면, 네, 더 할 수 있으면 오늘 좀 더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으면 말이죠. 아, 이게 진짜 뭐예요 이게. 아, 14번째도 꽝입니다. 여기서 마칠게요. 끝.